합시다. 얼굴 봤으면 됐지 뭐.
우리 오마니께서는 오마니 아니, 이따가 좋다.
주무셔?
야, 이거 아주 기막힌 아이디어인데.
저도 지금 현재 부모님들이 노 부모님들이 살아계시고 이런 일들을 일간 우리도 맞이하여
저 떡 채요, 떡. 예.
너 하나 뿌이라.
아니요, 동생 두 명 있어요.
딸만 둘이라.
아니요, 저 있고 남동생 둘이가 저 밑에 있어요.
그래, 너가 아빠랑 여기 다 왔나?
네, 아빠랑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왔어요.
너가 엄마하고 너하고만 왔어?
아니요, 식구 다 왔어요.
다 왔어?
네.
아이고, 너희 집에는 네가 오면 어쩌고?
못 들어가지.
아, 잠가놓고 왔어요.
아, 나 쇠고기 되게 좋아하는데.
저기 어머니, 떡을 마른 듯 하면은 좀 익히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는 게 나을까?
한 개가 부족하면 있잖아. 너한테 이거.
어머님 생애에 그 가장 행복한 날이 이곳에서 되어졌으면 하는 마음은 항상 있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왔고요. 이름은 윤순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만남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농사 짓고 있고요. 혹시 제주도에 오실 기회 있으시면 놀러 오십시오.
얼마나 마음 왔고요.
하고요. 저는 장주진이고 제 집사람 백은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마 그렇게 살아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선생님 이런 모습 보면서 아 이제는 저렇게 선생님이 이제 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서 저의 좀 미래가 좀 그래야 되지 않겠냐. 좀.
영궁의 눈물이로구나. 분수
우리는 9년인데 작년 가을에
법관 쓰고 다리 봉동 큰 법 부산 방
저 있는데 말을 또 줘.
아니요, 달라는 게 아니라요.
많이 먹으면 안 돼.
다음에 할머니 거 가져올게요.
방을 두드렸다.
한 개만 먹어. 야. 이제 고마워. 저리 가.
저리 가.
자우에
입술이 나온다.
방안에는 묵은 된장 같은 똥꽃이 활짝 피었네. 어머니 옮겨 다니신 걸음 걸음 검노란 똥자국들 내 어머니 신산했던 세월 방바닥에 여기 저기 저기요.
벌판서 잘 익어간 삶이 콩들이 땀 흘려 일하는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더 성심성의껏 잘 모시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네. 파이팅!
어머니를 모신다는 걸로 혹시라도 목사님 말씀처럼 형제 사이에 우애가 상하는 일이 없도록 하소서. 어머님 모시는 것을 만에 하나라도 내세우는 일이 없도록 하소서. 오늘 먼 길 찾아오신 많은 귀한 분들 가슴속에 세상의 어머님들이 자리하게 하소서. 어려선 안고 골라주시고 자라선 문기 되어 귀하신 아들사 뺄사 아.